제네시스 G80 리뷰. 한국이 만든 조용한 자신감. 현대차가 2015년 럭셔리 브랜드 제네시스를 출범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과연 한국 브랜드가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들과 경쟁할 수 있을지 의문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몇 년이 지난 지금 제네시스 G80은 가장 설득력 있는 프리미엄 중형 세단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세련된 디자인, 조용하고 고급스러운 실내, 첨단 기술, 그리고 경쟁 브랜드보다 합리적인 가격을 모두 갖춘 G80은 메르세데스-벤츠 E클래스, BMW 5 시리즈, 아우디 A6와 당당히 경쟁하고 있습니다. 아래에서는 외관, 실내, 주행 성능, 기술, 안전, 가격, 가치 순으로 G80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외관 디자인. 제네시스가 내세우는 역동적인 우아함, aesthetic elegance 이라는 디자인 철학은 G80에서 가장 잘 드러납니다. 대형 crest 그릴이 전면부 중앙에 자리 잡고 있으며 날렵한 두 줄 LED 헤드램프가 펜더까지 감싸며 연결됩니다. 측면 방향 지시등과 후면 램프에도 동일한 이중 라인 디자인을 적용해 통일감을 줍니다. 긴 보닛, 짧은 전방 overhang, 유려한 roofline은 전통적인 후륜구동 세단 비율을 보여주며 유럽 프리미엄 세단을 연상시킵니다. 도어 핸들은 접근 시 자동으로 돌출되는 flush 타입으로 깔끔함을 강조했습니다. 후면부는 오리꼬리형 트렁크 라인과 full wide LED tail lamp를 적용해 현대적이면서도 timeless한 느낌을 줍니다. 19, 20인치 휠과 세련된 바디 컬러가 어우러져 과시적이지 않은 조용한 자신감을 표현합니다. 실내 품질과 편안함. G80 실내에 들어서면 새로운 럭셔리 브랜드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Open pore wood, real 알루미늄 trim, 고급 나파 가죽, 상의 trim 등 최고급 소재가 조화롭게 사용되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가로로 길게 뻗은 디자인과 낮은 대시보드는 탁 트인 개방감을 줍니다. 앞좌석은 넓고 편안하며 16방향 전동 조절, 열선, 통풍 마사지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뒷좌석 역시 넉넉한 legroom과 열선, 통풍, 옵션을 제공해 뒷좌석 승객에게도 프리미엄 경험을 줍니다.
이중접합 차음유리, 적극적 소음 저감, NC 시스템 덕분에 고속 주행 시에도 정숙성이 뛰어납니다. 센터 콘솔에는 인포테인먼트 로터리 컨트롤러와 전자식 변속 다이얼이 배치되어 사용성이 높습니다. 대시보드 위에는 14.5인치 와이드 스크린이 운전자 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어 조작이 편리합니다. 주행 성능 및 다이내믹. G80은 부드러움과 여유로움을 중심으로 여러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2.5리터 터보 가솔린 4기통, 최고 출력 300마력, 최대 토크 43kgm, 8단 자동 변속기, 0-100km/h 약 5.9초, 복합연비 약 10km/l 내외. 3.5리터 twin turbo V6, 최고 출력 375마력, 최대 토크 54kgm, 0-100km/h 약 5초. 부드럽고 강력한 가속 성능. Electrified G80, 전기차 dual 모터 365마력, AWD 기본, 1회 충전 주행거리 약 450km, EPA 기준. 거의 무소음 주행. 기본 후륜구동, 옵션 또는 전기차는 AWD가 적용됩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전방 카메라로 노면을 읽어 충격을 미리 흡수해 안락함과 안정성을 동시에 확보합니다. 스티어링은 가볍지만 정확해 여유롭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첨단 기술 및 인포테인먼트. 제네시스는 기술에도 큰 투자를 하고 있으며 G80은 그 혜택을 톡톡히 누립니다. 14.5인치 중앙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그래픽과 빠른 반응성을 제공하며 터치, 음성, 로터리 컨트롤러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본 탑재되며 렉시콘 프리미엄 오디오는 동급 최고 수준의 음질을 자랑합니다. 12.3인치 3D 디지털 계기판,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대형 컬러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제공됩니다. 무선 충전, USB-C 포트 다수, 직관적인 홈 화면 등으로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안전 및 주행 보조. 모든 G80에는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라는 이름의 첨단 안전 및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탑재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보행자, 자전거 인식 포함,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및 계기판 실시간 카메라 view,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차간거리 유지 플러스 차로 중앙 유지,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안전 하차 보조, 차량 접근 시 경고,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 이 기능들은 자연스럽게 작동해 운전자에게 추가적인 안전을 제공하며 G80은 IIHS와 NHTSA에서 최고 수준의 안전평가를 받았습니다. 가격 및 가치. 2024년형 제네시스 G80은 미국 기준 2.5T RWD 모델이 약 5만 5천 달러, 한화 약 7천만 원 부터 시작하며 3.5T AWD 프레스티지 풀옵션 모델은 약 7만 5천 달러, 한화 약 9,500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전기차 버전도 비슷한 수준이며 지역별 보조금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동급의 메르세데스, BMW, 아우디, 렉서스와 비교하면 수천 달러, 수백만 원 저렴하면서도 동등하거나 더 우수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5년 6만 마일 기본 보증, 10년 10만 마일 powertrain 보증, 3년 무상정비 발레 서비스 등 제네시스의 뛰어난 고객 경험도 강점입니다. 종합평가. 제네시스 G80은 이제 진정한 world class 럭셔리 세단으로 성장했습니다. 아직 독일 브랜드만큼의 상징성은 없지만 우아한 디자인, 조용하고 고급스러운 실내, 세련된 powertrain, 풍부한 기본 기술, 안전 사양 등 럭셔리 세단의 핵심을 제대로 담고 있습니다. Electrified G80은 무공해 럭셔리의 새로운 대안을 제시합니다. 조용한 고급스러움과 뛰어난 가치를 동시에 원하는 소비자에게 G80은 최고의 선택지 중 하나입니다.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타협 없는 현대적 럭셔리가 바로 이 차에 구현되어 있습니다.